자, 그냥 일반 병들이 춥거나 훈련에서 급한 상황일 때 몸이 가려서
야, 이거 이거 이거.
야, 이 피엑스에 들어와야지 사지. 피엑스에 안 들어오잖아.
지금 피엑스 내년에 한번 해보려고 지금 들어온 거예요.
예, 그거, 예.
로션 바르듯이
아, 이거 이런 거 좋지. 빨리 넣어야죠.
근데 저희가 절차를 몰라가지고. 어, 예.
아, 절차를 모른다?
복지단을 피엑스.
복지단 쪽으로 알아봐야 됩니까?
여기 들어오는 거예요? 아니, 피엑스에 넣는 거.
저 피엑스 쪽에 납품하려고 그러면.
아, 피엑스 납품을?
예.
예, 피엑스 납품은 복지단.
국군 복지단.
그렇죠. 복지단에 복지단에 신청해. 지금 느낌을 좀 얘기해 주셔도 돼요.
인터넷 치면은 국군 복지단 나와요.
지금 많이 시원하시죠?
거기다가.
그 다음에 감기고 나서 닦은 다음에는 시원한 감이 더합니다. 왜냐하면 멘톨 향도 있지만 안에 이제 두피 케어 효과가 있어서 모공이나 각질 피지를 빼주는 겁니다. 그러면 모공이 숨을 쉬게 주기 때문에 좀 더 화한 느낌이 더합니다.
머리가 잘생기셔갖고 이게 모델로 써야 되겠다. 야.
그래도 되겠는데요? 준수하셔가지고 외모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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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왔어?
어, 자, 그 다음에 어, 여대 장비 왔어. <laughs> 자, 물로만, 아니, 물로 하, 아.
파클 가져왔어, 파클?
수분만.
네, 그러니까 마른 타올로, 젖은 타올도 아니고 그냥 마른 타올로.
지금 어디냐? 지금 북한에서 뭐하냐? 아, 제대군님 또 제대군님? 당신 제대를 위해서 또
모델로서 좀 선배 어디 있는지도 모르니까 신경 안 써.
야. 아이, 나 신경 쓰려면
굉장히 시원한 느낌 나시죠? 청량감이 더할 겁니다. 이게 휘발성 천연 오일이 섞여서요. 시간이 지날수록 날아가면서 청량감을 더 내가 그리고 이게 모자를 많이 쓰시고 이러시잖아요. 이게 두피에 뾰루지라고 그러죠? 그런 게 많이 났을 때 이게 항 바이러스 효과가 있어서 진정 효과가 더 탁월합니다.
이거 모자 쓰는 게 이게 별로 안 좋더라고요.
아니, 아니요. 왜냐하면 모공도 숨을 못 쉬니까.
제가 이게 가발이거든요.
세발 못 여기 저 가늘어지고요.
예.
그다음에 뭐 저 말씀하신 대로 두드러지도 많이 나오고 그래요.
제가 가발이다 보니까 막 발진 생기는데 저희 샴푸 한 삼 일만 쓰면 이게 피부가 안정이 돼요.
이러면 샴푸가 끝이 납니다. 툭툭.
아, 야.
어떠세요? 느낌 좀 얘기해 주세요.
시원합니다.
샴푸 한 거 같죠, 정말로.
시원해?
만져보십시오.
머리에 윤기도 나잖아요.
만져보십시오.
아, 머리가 아주 쭉하네. 좋네.
근데 이름이 좀, 좀 뭐, 설명 좀 되고.
네.
왜냐면 우리 훈련 나가면 애들이 제일 많이 사는 게 휴지거든요. 발 닦고 고추 밑에 닦고 이런 거 닦는데, 손은 닦는데, 머리는 못 닦아요.
그럼
이게 제일 큰 문제거든요.
저희 쌤,
저희가 맨 처음에 개발을 했을 때는 실내 이제 중환자분들이나 몸이 불편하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개발했는데 등산객이나 캠핑족이 늘어나면서 장병을 개발했습니다.
오, 또 서사시해 보이네. <laughs>
그러다 보니까 이게 군 장병한테는 정말 필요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떠세요?